우리 LG씨엔에스 주주님들 안녕하세요. 자, 썸네일 그대로입니다. 아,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개인은 매수하고 있고 세력은 탈출하고 있습니다. 이게 어떻게 된 상황이죠? 제가 그렇게 누누이 말씀드렸는데, 음, 지금 어, 종목별 증권사 순위를 보자면 이렇게 키움증권, 자, 개인분들이 이렇게 순매수를 해주시고 계시고요. 자, 기관하고 우리 세력의 주, 주체, 예, 기관하고 우리 외국인들은 이렇게 순매도를 하고 있습니다. 기간은 제가 딱 이틀로 설정했습니다. 자, 이, 아니, 이십팔 일부터 삼십 일, 딱 삼 일 설정했습니다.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우리 주주님들? 제 영상을 시청하신 주주님들 중에 오늘 매수하시는 주주님들이 혹시 계실까요? 제 영상 한번 끝까지 들어보시고 자, 공감하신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주가의 흐름을 좀 먼저 살펴보자면, 아, 먼저 코스피부터 좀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게 코스피 차트고요. 자, 어떻습니까, 주주님들? 참 보기 좋죠? 참 보기 좋습니다. 뭐 끝없, 끝모르게 조정 없이 끝모르게 우상향하고 있고, 지금 현재도 자, 이렇게 예, 코스피가 일 퍼센트 이상 예, 급등이 나와주었죠. 삼천이백육십구. 곧 이제 삼천오백 넘어서 이제 사천을 향해 가는, 이 사천이 어, 저는 좀 비현실적일 거라 생각했는데, 그 이재명 정부 들어서 뭐 여러 가지 정책들이 변화가 많이 있어서 자, 외인들이 수급이 많이 들어왔죠. 음. 자, 그래서 지금 어떤 수급의 주체, 우리 코스피의 주체를 살펴보자고 한다고 하면, 자, 이렇게 아래 보시듯이 자, 외국인과 기관이 자, 많이 마-, 받쳐주고 있죠. 예, 그리고 우리 개인 주주님들은 이 코스피 상으로 봤을 때에는 좀 많이 물량이 빠져 있습니다. 비중이 많이 낮아져 있죠. 근데 좀 여기 부분에서 좀 이상한 점을 혹시 느끼실 수 있나요, 우리 주주님들? 제가 이렇게 차트 설명을 원래 상세하게 안 해드리는데, 자, 보십시오. 잘 보셔야 됩니다. 자, 거래량이 조금씩 줄어들고 있죠. 이건 뭐 제가 조작하는 게 아니니까 우리 주주님들도 보시면 아시겠죠. 근데 거래량이 줄어드는 반면 어떻습니까? 고점은 높아지고 있다. 좀 이상하지 않나요? 어, 어떤 주가의 주, 주가가 상승 방향, 상승 추세를 만들어 줄 때에는 거래량이 동반돼서 주가가 이제 급등이 나오거나 상승 추세가 나오게 돼 있는데, 뭐 거래량이 적은 건 아닙니다만, 근데 전체적인 추세로 봤을 때 거래량은 조금씩 조금씩 자세히 보지 않으면 눈에 띄지 않을 만큼 줄어들고 있습니다. 자, 왜 이런 현상이 일어날까요? 자, 리스크 때문에 그렇습니다. 분명히 말씀드렸죠. 자, 이제 운명의 날이죠. 오늘, 내일. 자, 관세 관련 대비하고 있는 거죠, 물량으로. 그러면서 이제 시세가 어, 아무래도 매도 쪽보다 매수 쪽이 많기 때문에 예, 코스피 지수를 받쳐주고 있는 모양새입니다. 자, 돌아와서 우리 이제 엘지 씨엔에스의 차트를 보자고 한다고 하면, 자, 여기 보십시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주주님들. 자, 거래량은 거래량이 조금씩 줄어들고 있죠. 그런데 그래서 그거에 따라서 주가가 이게 하방으로 흐르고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자, 삼 거래일, 삼 거래일 동안 이렇게 약간 상승 방향으로 방향을 해주고, 방향 전환을 해주고, 지금 바닥 구간에서 어떻게, 자, 지지받고 있죠. 자, 이러한 지지를 해주는 주체가 누구냐? 그 주체를 이제 보셔야 됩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키움증권. 자, 어떻죠? 자, 삼 거래일. 우리 그 개인분들이, 우리 개인 주주님들이 자, 엘지 씨엔에스의 주가를 받쳐주고 있는 모양새입니다. 자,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자, 세력은 지금 뭘 한다? 자, 여기 기관입니다. 빠져나가고 있다. 세력은 빠져나가고, 아, 개인이 물량을 받치고 있다. 시세를 받치고 있다라는 거죠. 자, 외인들은 어떻습니까? 자, 비중이 약간 줄어들었죠. 약간 이런 식으로. 자, 개인들이 자, 비중을 이렇게 끌어올려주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모양새예요, 주님들. 자, 주가는 세력이 만들어줍니다. 세력이. 개인들이 뭐 웬만한 저게 아닌 이상 개인이 이 시세, 시세를 급등시킬 수가 없어요. 자, 그러면 왜 이러한 현상이 일어나느냐? 저가 매수. 그렇죠? 자, 이게 바닥이다 이거죠. 바닥. 자, 방향을 틀었으니까, 자, 삼 일 전에 방향을 틀었기 때문에, 아, 바닥이다. 급등이 나오기 전에 매수를 해야 되겠다. 자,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자, 주주님들 여기서 오판하신 거예요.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육십일선. 자, 우리 여기 보시면 육십일선을 터치를 하기 전에 튈 수도 있다 라고 말씀드렸어요. 근데 육십일선까지 주가가 흘러내릴 수 있다. 이 육십일선을 잘 봐야 된다. 이건 뭐냐면, 자, 주가가 방향을 틀어준다라는 건, 자, 세력들이 방향을, 추세를 바꿔줘야 됩니다. 세력에 의해서 주가가 방향성을 잡고, 자, 시세를 분출해줘야 되는데, 지금 이 방향 전환을 개인이 만들어내고 있단 말이죠. 얼마나 지금 힘겹겠습니까? 힘겹다. 어디까지 맞춰줄 수 있을까요, 우리 개인들이? 자, 지금 이거는 제가 뭐 미리 말씀드렸던, 자, 예측의 단계예요.
자, 관세 협상이 <clears throat> 자, 관세 협상이 자, 십오 퍼센트 협상될 거다라는 어, 이런 예측을 한 거죠. 예측. 주주님들, 만약에 이 예측이 틀리면 어떻게 되는 거죠? 자, 그건 도박의 영역이라고 제가 우리 주주님께 말씀드렸습니다. 도박은 하시면 안 돼요. 자, 그래서 제가 확인하고 반드시 수익 조금, 자, 우리가 먹을 수 있는 수익은 이만큼입니다. 자, 요만큼 때문에 우리의 계좌가, 계좌를 걸고, 자, 우리 도박을 하시는 거예요, 우리 주주님들. 아, 아니, 이거는 의미가 없습니다. 오히려 주가가 미끄러지게 내뒀다가 저점에서 오히려 이 부분에서 매수를 해야 더 큰 수익을 얻어갈 수 있는데, 왜 이게 개인 주주님들이 지금 주가를 떠받치고 계신지 모르겠어요. 세력들은 빠져나가고 가만히 있는데. 제 방송 보신 분들이라면은 아마 매수를 하지 않으셨을까라고 이게 제가 조심스럽게 예측을 해봅니다만, 자, 어디까지 받칠 수 있을까요? 자, 만약에 관세 협상이 잘 되지 않았다. 십오 퍼센트 이상으로 협상이 됐다. 뭐 예를 들어 십육 퍼센트, 뭐 십칠 퍼센트. 어, 어떻게 하실 겁니까? 어떤 현상이 벌어질까요? 감당할 수 없는 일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주주님들. 자, 왜? 세력이 완전히 빠져나가 버리면, 자, 외국인들이 빠져나가 버리면 이 주가는 개인의 힘으로는 받칠 수가 없어요. 자, 그거는 어떤 엘지 씨엔에스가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엘지 씨엔에스가 가지고 있는, 어, 회사의 가치하고는 무관합니다. 솔직히 말씀드려서 외인들이 없으면 이 주가가 올라가지가 않아요. 주가를 올려주는 거는 외국인들입니다. 세력들이란 말이죠. 최소한 기관. 자, 주가가 급등이 나오려면 외인 플러스 기관이 매수를 해야 주가가 급등이 나온다라는 말 들어보셨을 겁니다. 지금 현재 상황이 이래요. 저는 조금 안타까운 좀, 좀 마음이 많이 들어요, 우리 주주님들. 자, 이런 부분에서 저희 소통방 계시는, 제 소통방 계시는 주주님들, 구독자님들은 지금 아직 기다리고 계십니다. 제가 그분들 요만큼 만약에, 어, 관세 협상이 돼서 십오 퍼센트 협상이 돼서 주가가 급등이 나온다라고 해도 요만한, 요만큼입니다. 요만큼에 대한 부분은 제가 다른 쪽에서도 더 큰 수익 얻어가실 수 있게 만들어 드릴 수 있어요. 왜, 왜 내 돈을 걸고 이런 도박을 하죠? 지금, 어, 이차전지, 며칠 전부터 이차전지 관련해서 더 많은 큰 수익을 챙길, 챙길 수가 있어요. 자, 이 부분에서 분할 매도해서 지금 제가 종목 추천 드려가지고 이차전지 말고 다른 바이오 쪽도 그렇고 지금 충분히 여기보다 더 큰 수익 얻어갈 수 있는 자리, 그런 종목들, 그런 섹터들이 많은데 왜 엘지 씨엔에스 하나의 종목만 보시고 여기에서 고점에서 사셨다라는 그 이유만으로 왜 이걸 바닥, 바닥 구간일 거라는 거를 왜 예측을 해서 추격 매수를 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좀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없잖아 많이 있고요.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자, 제가 번호 하나 공개해 드릴게요. 자, 제가 지금 여기 공개해 드리는 번호 공일공 사팔육일 팔칠일사로 자, 무료 문자고요. 자, 엘지 씨엔에스나 자, 엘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제 영상 보신 주주님이라는 거 확인하고 제, 제가 운영하는 소통방으로 초청해서 우리 주주님들 어, 차트상에 보이는 그런 실수하지 않으시도록 자, 매도 매수 타점 다 잡아드리고 자, 멘탈 잡아드립니다. 가장 중요한 거는 멘탈이에요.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현재 구간에서는 이것보다 중요한 게 없습니다. 정말입니다. 무엇보다 엘지 씨엔에스의 회사의 가치나 엘지 씨엔에스보다 가장 중요한 건 뭐다? 우리 주주님들, 우리 구독자님들 계좌가 제일 소중하죠. 계좌 지키셔야죠. 왜 손실 보십니까? 자, 제가 원하는 건 딱 하나 아시죠? 구독, 좋아요 하나만 부탁드릴게요. 구독, 좋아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돌아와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우리 주주님들 강조드립니다. 자, 주가는 아랫방향으로 흐르고 있고, 자, 거래량도 아랫방향으로, 아랫방향으로 흐르고 있어서, 자, 추세는, 현재 추세는 자, 아랫방향으로 가는 추세입니다. 그런데 현재 주가를 받치고 있는 건 우리 개인분들, 개인의 힘으로, 순수한 개인의 힘으로 시세를 받치고 있다라는 거죠. 이건 안 돼요, 주주님들. 시세는 자, 세력이 받쳐줘야 됩니다. 세력이 받치게끔 해야죠. 세력이 받쳐줘야 되고요. 자, 세력은 지금 현재 말씀드렸지만 어떻다? 빠져나가고 이미 기관은 빠져나갔고, 자, 외인들은 비중을 축소했다. 자, 그런데 시세를 받치고 있는 건 우리 개인이다. 이 차트상에 여기 살짝 보이시죠? 올라가는 거. 예. 이렇습니다. 이런 현실입니다, 우리 주주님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어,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셔서 어, 다른 개인분들, 다른 주주님들도 많이 영상 시청하시게끔 부탁드리고요. 자, 영상 끝부분에 제가 아주 돈이 되는 수익, 큰 수익 얻어가실 수 있는 종목 하나 추천해드렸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큰 수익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 종목, 제가 추천드리는 종목의 그 수익률은 거의 측정이 불가능할 정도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모르는 사람이 태반이기 때문에, 그리고 아는 세력들만 지금 매집 중입니다. 지금 장기간으로 어, 장기 투자 관점에서도 상당히 좋고 단기 투자 관점에서도 상당히 좋습니다. 지금 엄청나게 세력등이 매집 중에 있는 종목이고요. 이거 저만 알 수 있습니다. 지금 전 세계적으로 자, 에이아이, 전력, 원전 난리죠. 앞으로도 이 세 가지 분야가 계속 우상향 추세로 갈 거예요. 자, 그런데 결정적으로 우리 주주님들 잘 알고 계셔야 됩니다. 자, 풍력하고 태양열 같은 경우는 이제 신재생 에너지라고 해서, 자, 지금 알이백 우리 대한민국에서 자, 관련해서 뭐 많이 이슈가 돼서 지금 관련 섹터들이 많이 들썩들썩거리고 조금 주가가 좋죠. 하지만 어, 미래에는 캐파가 감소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자, 수급 안정이 불확실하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데이터 센터 사용 못합니다. 아니, 해가 떴다 안 떴다 그러는데 이거 데이터 센터에 어떻게 안정적인 에너지를 공급할 수가 없어요. 신재생 에너지는. 그래서 지금 가장 이슈가 되는 게 자, 원자력입니다. 안정적으로 에너지를 공급할 수 있습니다. 근데 다만 이 단가가 비싸요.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신재생 에너지에 비해서 원자력 에너지가 생각보다 단가가 비쌉니다. 그래서 어, 과거에 탈원전 탈원전 했던 거예요. 하지만 어, 계속 이제 수급이 늘어나고 원자력 관련돼서 어떤 기술이라든가 어, 뭐 어떤 이제 원전을 이제 많이 짓고 이제 이런 부분에서 이제 단가를 절감할 수 있는 부분이 나오겠죠. 지금 현재는 캐파가 증가 중이고, 하지만 그에 따라서 뭐가 증가하죠? 위험성이 증가합니다. 자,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릴 거는 신재생 에너지도 아니고 원자력도 아닙니다. 예, 꿈의 에너지라고 제가 이제 얘기를 하는데, 자, 폭발 위험도 없고 방사성 폐기물이 전혀 없어요. 소개해 드릴게요. 자, 인공태양 관련해서 지금 영국, 한국 개발 중이죠. 최근 들어서 뉴스가 심심치 않게 나오고 있습니다. 제가 소개해드릴 종목이 관련 종목이고요. 자, 인공태양 처음 들어보신 분들은 제가 지금 말씀드릴게요. 한 가지 예만. 자, 석탄 이백이십 톤으로 얻을 수 있는 에너지의 양하고, 자, 인공태양 핵융합 방식이거든요. 자, 수소 핵융합 방식이 바닷물 십 톤으로 만들어지는 에너지의 양이 같습니다. 엄청나죠. 원자력에서 얻을 수 있는 단가보다 몇십 배 쌉니다. 엄청나요. 아니, 바닷물에서 수소 분리해가지고서 핵융합 발전을 하는 거예요. 단순하게 말씀드리면. 그래서 미래에는 반드시 지금 인공태양이 전부 다 휩쓸 겁니다. 관련된 종목을 지금부터 가져가셔야 돼요. 지금부터 담아가지 않으시면 늦습니다. 왜냐하면은 이거는 엄청난 급등이 나오기 때문에. 자, 인공태양은 상용화 준비 중입니다. 계속 지금 기술이 계속 발전하고 있어요. 어느 날 갑자기 그 양자 컴퓨터처럼 튀어나올 수도 있습니다. 지금 바로 매집하셔야 돼요. 제가 지금 상단에 공개해드린 공일공 사팔육일 팔칠일사로 지금 바로 문자 주세요. 문자 주신 분에게만 제가 공개해드립니다. 이것도 제가 뭐 마냥 무한정 해드릴 수는 없고 한정으로 드릴 거예요. 너무 많이 알려지면 안 됩니다. 자, 인공태양.
제가 알아볼 수 있게 인공태양이라고 지금 문자 주신 분들에게만 좀 약간 선착순 개념으로 제가 공개해 드립니다. 제가 힌트만 드리자고 그러면, 자, 초전도 자석, 자, 신성델타테크 아닙니다. 자, 구독자 공개하는 거고요. 자, 일억 도의 초고온을 유지할 수 있는 장비 관련 종목입니다. 자, 구독자 공개합니다. 지금 바로 문자 주셔야 돼요. 지금 놓치시면은 기회 없습니다. 돈 많이 벌어 가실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빨리 매집하셔야 돼요.